시장하시죠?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 소리.
곱창볶음 먹을게요. 새로운 또 여우 하면 영키, 어, 영키 하면 여우. 제가 키위 맛? 소곱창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다 익은 건가? 다시 데우고 올게요. 데웠어. 순대 먹는 느낌? 같이 들어있던 소스거든요. 여기 찍어 먹어요. 고추 얹어서. 음. 생각보다 곱창은 많이 느끼하진 않은 것 같은데. 간장 깻잎지가 아니라 엄마가 해주신 양념 깻잎, 깻잎이거든요. 자, 하나 사서 생초 하나 올리고. 음, 깻잎 맛있다. 소스에 찍어서. 음. 왜냐면 저희 집이 내장류를 잘 안 먹어요. 곱창, 대창, 막창 이런 거 잘 안 먹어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돼지 막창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곱창보다. 대창도 약간 예전에 먹었을 때 좀 느끼했던 것 같고 사실 아직도 소주 맛을 모르겠어요. 내 나이. 음. 그러니까 인생은 이렇게 새롭게 경험해 봐야, 봐야 이제 미식의 폭도 넓어지면서 이제 사고가 확장되면서 시야가 넓어지면서 운전도 잘하게 되고. 농담이고요. 저는 소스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대창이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대창 사오려고 시장을 다녀왔는데 없었어요. 군데 여섯 군데 갔는데 없다 해서 빠른 포기하고 왔습니다. 다음에 친구랑 곱창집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소주 너무 오랜만에 먹으니까 살짝 취하는데? 반병도 안 먹었는데. 대창 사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좀 더 맵다. 약간 소스는 쌈장에다 겨자 푼 맛? 새콤해요. 깻잎에 싸먹는 게 의외로 진짜 맛있다.
차라리 대창하고 막창이 있었으면 좀 덜 질릴 것 같은데. 볶음밥을 해올게요. 저희 충청도 소주. 음. 예전에 한번 먹어봤었는데 뭔 맛인지 까먹어서 섞여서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진로 아니면 처음처럼 아니면 좋은데이도 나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얘는 되게 특이한 맛이 나. 약간 달아. 이거다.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 소스 남은 소스랑 김치랑 굴소스랑 해갖고 만들었는데 맛있는데. 역시 한국인의 디저트 볶음밥. 한 번 더 마셔볼까? 술술 넘어가긴 한데 뭐라 해야 되지? 술술 넘어가긴 한데 애매하게 달아. 약간 잎새주는 엄청 먹자마자 다 단맛이 치고 들어온다면 약간 이거 참 애매해. 여기서 조금 더 눌어붙은 게 맛있는 것 같은데 좀 일찍 껐다. 레모네이드 탄산 그거 먹어볼게요. 이거거든요. 탄산 그거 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료수가 맛있다. 역시 저한테는 음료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볶음밥보다 탄산. 음, 어, 한 일 점 오 공기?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너와 심장이 텅 빈 생각 없는 허수아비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 Why? 그저 잠에 들기만을 기다리며 살아. 참다래랑 그냥 키위 레모네이드 같아요.
이 먹다 보면은 이렇게 딥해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드시지 않아야겠다.
왜 기름진 건 맛있는 걸까? 색이 달라졌어. 그냥 약간 파스텔 톤에서 짙은 색으로 이렇게 이런 수염차. 이것도 맛있잖아요.
아, 수염차를 안 사왔네.
근데 갑자기 이렇게 했더니 비슷한 색인데 막 버번이 돼 있어.
이렇게 칠 분 동안 자는 영상 볼게요. 여기 자는 동안 아주 야무지게 먹어야지. 왜 그러고 자시는 거예요? 배불러. 다 먹었어. 인간 승리다. 술은 나하고 맞지 않는 것 같아. 대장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하, 배고파. 칵테일 타야 맛있을 것 같아. 칵테일. 그냥 소주에는 토닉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왜 찡그려져요? 이렇게 펴줘야 돼. 말차 사탕. 말차 아이스크림 배불러서 못 먹을 거고. 말차 사탕. 이거 펴주고 싶다. 열두 시 되면 다 저도 입꼬리 움직였다. 입꼬리. 또.